안녕하세요. 조용히 회사다니는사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이고요. 네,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제 S&P500 투자 일지 남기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네, 이번 한 주 또 뉴스에서 계속 나왔던 소식이죠. 네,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스무 살짜리 네, 그 어린 청년이 쏜 총에 맞아서 죽을 뻔한 위기를, 어, 이겨내고 사실상 이제 별 이변이 없는 한 미국의 대통령으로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속에서 S&P500 네, 지수가 좀 하락을 했고, 반면에 다우지수, 전통적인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는 다우지수가 오히려 오르는 그런 양상을 보이면서 트럼프 이후에 어떤 경제 상황이 펼쳐질지 뭐 그런 이야기도 나왔던 한 주인데요. 어, 어쨌든 S&P500이 하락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래서 제가 이억을 월요일엔간 달성을 좀 했었는데 결국에 하락해서 음, 일억 구천 한 팔백 정도가 되었는데요. 그러거나 말거나 S&P500이 이억을 깼어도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아간 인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저의 경제적 자유 달성 목표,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오억 육천사백 정도를 모아야 됩니다. 그리고 네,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저의 자산은 현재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아파트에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아내랑 지금 사는 아파트가 이제 실거주 이 년을 넘겼기 때문에 어디론가 또 이사를 갈 수 있는 네, 그런 찬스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음, 서울에 어디론가 한번 이사를 가볼까, 아니면은 또 경기도 변두리로, 어, 수도권에, 서울에 가까운 경기도 어디론가 이전을 해볼까, 그런 고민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집을 팔고 정말 월세로 돌린 다음에 S&P500 투자 비중을 늘리는 것도 고민해보고 있고요. 뭐 그런 자유로운 논의가 좀 있는 와중에 어쨌든, 어, 저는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이 목표를 달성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 이거는 그리고 지금 이십사 년도 이 분기 가계 지출 동향, 가계 동향이 발표가 되면은 이 상위 이십 퍼센트의 소비 지출 이 금액도 달라질 거기 때문에 그 제 목표 달성률도 좀 변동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자꾸 뭐 태클 이제 거시는 분 많이 줄어들긴 했는데, 이 오억 육천사백을 뭐 현재 S&P500으로 달성한다고 해가지고 반드시 회사를 관두겠다 이런 뜻이 절대 아니고요. 최소한 이제 회사를 다니든 하더라도 최소한의 우리가 완전히 뭐 생계를 걱정해야 되는 단계는 이제 좀 벗어나지 않았나 하는 수준이 오억 육천사백 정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상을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총평가 금액이 일억 구천팔백 정도고, 제가, 어, 원래 집계를 하지 않았지만은 타이거 이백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코스피 이백 지수 추종하는 이티에프도 사실 한 오백만 원어치 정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건 여기에 포함이 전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여분으로 이제 비상금으로 갖고 있었던 도-, 돈인데, 어, 이번 주에 이억이 이제 깨지길래 백만 원을 좀 더 추가 매수를 했는데요. 네, 그런데 이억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일억 구천팔백 정도가 되었고요. 뭐 그래도 네, 이천삼십 년까지 은퇴하는 것을 기준으로 그려놓은 네, 이 그래프에서는 여전히 위에서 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여유를 가지고 투자를 해볼 수 있다. 그리고 다행인 거는 다음 주 이십오 일이 제 월급날입니다. 그러면 또 현금이 불입될 거기 때문에 하락을 더 하더라도 이 목표, 좀 점선으로 되어 있는 목표만 넘기면 되기 때문에 제 투자에는 큰 문제가 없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좀 하고 싶은 이야기, 요지를 말해보자면요. 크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 트럼프 피격당하고 대통령 확정되는 분위기 속에서 에스앤피 오백을 견인하던 것들이 뭐 애플, 엔비디아, 메타, 구글 뭐 이런 것들, 빅테크라고 하는 것들이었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대표적으로 주가 하락을 하면서 어 이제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비중이 큰 것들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이 됐지만, 또 트럼프가 좋아한다는 전통 인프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뭐 석유, 금융 이런 것들이 다시 올릴 거, 올라온다면은 에스앤피 오백 안에서 순위가 바뀌는 한이 있어도 에스앤피 오백 자체는 성, 성장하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두 번째로 이건 투자 외적인 이야기지만 제가 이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에스앤피 오백도 투자를 하고 있고 뭐 경제적 자유도 좀 대비를 하고 있는데, 어, 그동안 제가 뭐 행복이 참 이게 어떻게 해야 내가 퇴사를 하면 행복해질까, 뭐 돈이 한 십억 이상 이렇게 있으면 행복해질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멀리 이렇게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달성이 어려워진다. 그냥 하루하루 그 순간순간을 완성시켜가면서 살면은 그것들이 모여서 어떤 행복한 삶이 되지 않을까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요. 세 번째는 스마트폰. 네, 저의 행복한 삶을 방해하는 게 정말 스마트폰과 넷플릭스인데, 음, 넷플릭스는 요즘 이번에 돌풍이라고 하는 설경구와 김희애 배우님이 나오는 그 돌풍을 보느라고 또 엄청 시간을 썼거든요. 이런 걸 많이 볼수록 저는 느껴지는 게 머리가 멍청해지고 있는 것 같고, 내 삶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기보다는 누군가에 의해 가지고 일방적으로 끌려가는 삶이 된다 하는 걸 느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주가를 보시면은 칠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기준이고, 보시면 전통 에너지 관련주, 엑슨모빌, 쉐브론, 그리고 금융, 제이피 모간, 뱅크 오브 아메리카 뭐 이런 것들, 이 주가가 많이 올랐다. 그리고 보시면 다우존스가 대표적으로 이런 전통 관련, 전통 산업 관련된 주들이 모여있는 것들, 에스씨에이치도 사실상 이쪽 지수랑 연관이 크죠. 다우존스하고. 이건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나스닥, 대표적인 그 빅테크들이 많이 포함된 나스닥은 오히려 하락을 했다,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은 아이티 쪽이 이제 좀 소-, 소외가 될 것이고, 이런 전통적인 산업들이 에너지들, 친환, 이게 전기차도 안 하겠다고 하잖아요. 바이든은 전, 전기차나 어떤 친환경 에너지, 이에스지 이런 거에 좀 무게를 준다 그러면, 네, 트럼프는 전형적인 좀 보수적인 전통 산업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주가에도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은 잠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위권에 있는 빅테크들이 주춤할 수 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로는 좀 하락할 수도 있겠다 싶지만, 결국에 이 안에 있던 전통 산업들, 뭐 엑슨모빌이나 셰브론이 성장을 하면서 다시 에스앤피 오백은 그 일 위부터 오백 위까지를 포함하는 인덱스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다시 끌려 올라가, 올라오지 않을까, 주춤했다 끌려 올라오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투자 원칙, 네, 이야기를 해볼 건데 좀 바꿔봤습니다, 컨텐츠를. 그래서 뭐 투자 원칙만 항상 이야기하기보다는 다양한 주제를 여기다 넣어볼 건데, 일단 이천이십사 년 투자 수익률은 좀 떨어졌죠. 그래서 수익금 자체가 천팔백팔십만 원 정도로 좀 줄었습니다. 네, 수익률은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러면 이번 여기서의 주제는 행복은 멀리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었는데 아니죠. 저는 사실 집도 있고 차도 있고 직장도 뭐 다닐만 합니다. 뭐 돈 버는 게 뭐 편하게 하겠냐마는 이 정도면은 다닐만 하다. 근무 강도도 그렇게 힘들지 않다. 그리고 딱히 아픈 데도 없습니다. 제가 건강검진도 이번 주 월요일에 했는데 결과가 빨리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콜레스테롤이나 지방간 소견이 약간 있긴 하지만 특별한 이상 소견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이제 큰 걱정거리가 없는 상태죠. 양가 부모님도 뭐 이렇게 문제가 크게 크지 아, 있진 않으시니까요. 근데 저가 이제 행복을 느끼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그런 게 너무 멀리서 찾는 것 같다. 이게 문제인 것 같고요. 그냥 오늘 하루하루를 이제 순간을 완, 완성시켜 가면서 행복하게 살면은 그게 결국 모이는, 모여서 행복하게 되지 않을까. 이 순간을 잘 살자. 네, 저희가 매번 깨달, 고민하지만 매번 망각합니다. 그냥 이 순간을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한데, 항상 이 언젠가 이 은퇴 이후에 행복해지는 거, 내가 십억 이상을 모은 다음 행복해지는 거, 예, 금융자산으로 십억 이상을 모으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행복을 느끼려면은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자. 그러니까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제가 스마트폰을 하루에 얼마나 쓰나를 좀 보니까 많이 쓸 때는 막 여섯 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가까이도 쓰고 평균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은 쓴다라고 나왔어요. 세 시간 삼십사 분 나왔죠. 주로 쓰는 게 유튜브를 많이 보고, 네, 카톡 그리고 인터넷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행복한 일상을 망가뜨리는, 스마트폰이 망가뜨리는 그 패턴을 한번 스스로 정리를 해봤어요. 이거는 제가 제 패턴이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잠을 깊게 못 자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전날 밤에 음, 그 스마트폰 보느라고 늦게 자게 됩니다. 이상하게 제가 책을 보면은 잠이 잘 와요. 자기 전에. 그래서 요즘에 책을 차라리 읽으려고 하는데 책 읽으면은 거의 뭐 이십 분 안에 자거든요. 근데 스마트폰을 보면 한두 시간을 해도 잠이 안 옵니다. 네, 어쨌든 음, 그러면은 스마트폰 하면 할수록 사고력을 또 잃게 되고요. 핸드폰 하다 보면은 계속 입력은 있는데 그거를 머릿속에서 재가공하거나 뭐 다른 거를 창출해나는 그런 시-, 머릿속에 어떤 여유가 생기지 않는 것 같아요. 계속 입력만 들어오는 거고 자극적인 입력들. 그리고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각성 상태에 제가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잠이 오지 않는 것처럼. 아무튼 그래서 꼬인 하루 이거 다시 정리를 해보면, 네, 잠들기 전까지 스마트폰을 보다가 늦게 자죠. 그리고 블루 라이트 때문에 네, 그 엘링 홀란드라는 그 맨체스터 시티의 유명한 축구 선수는 자기 한 세 시간 전부터 이 블루 라이트를 차단시킨다고 합니다. 블루 라이트 때문에 각성 상태에 계속, 어, 깨어있게 되고, 그리고 숙면을 방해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 유명한 축구 선수는 자기 관리를 하느라고 블루 라이트를 쬐지 않는다. 근데 저는 블루 라이트를 자기 전까지 쬐니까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오히려 잠도 저는 요즘에 거의 할아버지도 아니고 다섯 시 반에서 한 여섯 시 사이에 깹니다. 이렇게 잠을 일찍 깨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피곤하고 몽롱한 상태에서 또 하루 일과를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 커피를, 카페인 한 두 잔 정도를 오전에 마시는 것 같습니다. 첫 잔은 아메리카노, 뜨거운 아메리카노 마시고, 그 다음 잔은 이제 우유에다가 타서 라떼로 마시게 되죠. 이렇게 해서 카페인으로 이제 버티게 됩니다. 그래서 카페인으로 각성되는 거는 한 오후 세 시까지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이후부터는 극도로 갑자기 피곤해지면서, 어, 졸린 것 같지만 막상 자려고 하면 잠이 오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고 머리가 띵해지는 거죠. 그리고 억지로 각성시킨 거기 때문에 주위는 더 산만해져요. 그리고 집중을 잘 못하게 됩니다. 업무에도. 그러다 보면 이상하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마트폰하고 보신 것처럼 챗지피티한테 한번 그림을 그려보라고 했는데 거의 흡사하거든요. 이 모니터 세대를, 세대 플러스 스마트폰을 번갈아 가면서 두리번거리고 이것저것 막 이제 정신사납게 구는 뭐 그런 과잉 행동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 머리가 몽롱하고 피곤하고 집중도 안 되니까 업무 효율이 극도로 저하가 되죠. 그래서 생산성이 떨어졌, 떨어졌지만 그래도 굳이 야근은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찝찝한 기운을, 기분을 안고 일단 퇴근을 하게 됩니다. 어, 퇴근하고 나면은 이제 스트레스 그리고 몸이 피곤하기 때문에 어, 저녁을 메뉴를 고를 때 맛있지만 이제 몸에 안 좋은 것들 있잖아요. 뭐 치킨, 족발, 뭐 꿔바로우, 마라탕 이런 것들.
그런 거를 이제 막 먹고 순간의 기쁨을 느끼지만 결국에 과식을 하게 됩니다. 속이 더부룩해져 가지고 이제 빈둥빈둥 거리다가 그리고 피곤하기 때문에 나가서 뭔가 달린다던가 헬스장을 간다던가 하는 건 너무 힘들어집니다. 제가 이 헬스, 그런 운동을 하기에 되게 좋은 환경에 살고 있거든요. 이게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커뮤니티 헬스장 되게 잘 되어 있고 바로 앞에 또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에 나가서 달리면 되는데 그거를 피곤하다는 이유로 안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소화시킨다고 누-, 빈둥거리다가 또 누워가지고 잠이 안 오니까 피곤한데 잠이 안 오는 상태죠. 또 스마트폰을 보다가 늦게 잠을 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반복되게 되고요. 제 생각에는 이 S&P 오백 투자 뭐 이렇게 어차피 직장 다니면서 계속 투자할 거라서 여기에 집중하는 것보다 에스앤피 투자에 집중하는 것보다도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게 저에겐 더 필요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이번 주에 좀 했습니다. 네, 일곱 번째 이제 이거는 까먹지 않으려고 복습, 반복 학습하는 것들인데요. 이거는 저는 계속 견, 곁눈질로라도 보면서 까먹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저는 아이에스에이 연금저축 아이알피로 투자 방법은 어쨌든 S&P 오백 한 종목만 투자하는 거고, 그 계좌는 절세 계좌 먼저 다 채우고 남는 돈이 만약에 있으면은 네, 미국 직투 계좌 키움증권을 이용하는데 거기에 투자를 하고 있다 말씀을 드려보면서 이번 주 투자 영상도 투자 보고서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